남수단뿐만이 아니라 남수단 포함해서 오 개국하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여기서는 제일 유력한 나라가 인도네시아더라. 거기다가 이제 리비아, 우간다, 소말리아까지.
강상구 정치부장의 투시경.
이스라엘이 그, 어, 남수단에, 남수단의 그 저기 가자 사람들을 어, 이주시키는 방안을 지금 협상하고 있다라는 기사가 나왔는데, 음, 이 기사의 원출처는 이스라엘 매체입니다. 예루살렘 포스트. 내용은 같습니다. 근데 이 예루살렘 포스트부터 이미 써놨어요. 아, 이게 하긴 하는데, 이게 진행이 되고 있긴 한데, 아, 남수단에서는 아, 우리는 그런 협상 한 적 없다라고 남수단에서는 좀 부인하고 있다라는 기사도 동시에 쓰고 있어요. 얘기하고 있다면서 부인하는 남수단. 근데 이제 그 기사 읽어보면은 얘기한 지 꽤 됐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를 지금 이집트라든가 주변국들도 다 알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예루살렘 포스트가 이제 이런 식으로 자주 인용되는 매체고, 그 다음에 이제 엔 십이라는 이스라엘 티비 채널이 있어요. 여기서 또 방송을 하나 있는데, 여기서는 남수단뿐만이 아니라 남수단 포함해서 오 개국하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여기서는 제일 유력한 나라가 인도네시아더라. 거기다가 이제 리비아, 우간다, 소말리아까지. 참고로 그, 아, 이스라엘은 여기 있죠. 여기서 이제 특히나 가자지구는 여기 있죠. 여기서 사람들이 어디로 가느냐? 남수단은 여기 있습니다. 여기 케냐 위에 에디오피아 옆에 아프리카 한가운데입니다. 여기로 옮겨가서 살아야 되느냐, 아니면 아까 리비아 있었고 또 어디 있었죠? 소말리아 있었고 또 어디 있었나? 이렇게 가거나 아니면 인도네시아로 가거나. 어, 생각보다 인도네시아가 적극적이래요. 왜냐하면은 인도네시아 같은 경우에는 그 기본적으로 회교 국가잖아요. 어, 그래서 그 원래 팔레스타인 독립을 지지했고 이스라엘하고 외교 관계도 맺지 않고 하니까, 아유 불쌍한 사람들 우리한테 와. 이미 가자지구의 부상자 이천 명을 자국으로 데려와서 치료하겠다라고 발표도 해놓은 게 있어요. 그리고 난민 임시 수용하겠다고 어, 발표한 적도 있어요. 그런 김에 아예 더 데리고 가라 라는 얘기도 있는 거죠. 근데 이거를 이천 명, 천 명 데리고 가는 거랑 백만 명 데리고 가는 거랑은 차원이 다릅니다. 이러면 완전히 인구 구조가 바뀌는 거예요. 이거를 이제 그냥 회교 국가니까 형제 국가니까 받아준다? 또 전혀 다른 단계죠. 어쨌거나 실제로 지금 협상이 모종 어느 나라로 갈지 모르겠지만 실제로 여러 나라로 보낼 수, 왜냐하면 한 나라에서 바뀐 규모가 너무 크거든. 가자가 그냥 우리가 아까 그 땅땡이로 보면은 되게 작은 것 같지만은 백만 명이라는 숫자가 만약에 한꺼번에 간다? 어이, 그건 그냥 정말 더군, 더군다나 그 지금 물 한 모금 못 먹는 그 지금 거지 같은 사람들이 백만 명이 들어온다? 사회적으로 문제가 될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그걸 한꺼번에 못 받고 좀 받더라도 나눠 받을 수 있을 것이고, 그리고 이제 그 중에서는 또 안 간다 그러는 사람이 있고, 나를 차라리 죽여라 나는 못 간다 그런 사람이 있고 하면은 이제 백만 명까지는 안 될 텐데, 실제로 상당히 좀, 어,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꽤나 진지하게 추진되고 있는, 어, 일이다라는 건 좀 분명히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밝혀본다. 투시경 너머의 진실. 복잡한 세상 단 하나의 눈, 기자의 시선이 그려낸 통찰.